교과서 어휘 다지기 팔 쪽. 다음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보기에서 찾아 쓰세요. Garden 하면 정원이지. Enjoy 즐기다. Favorite 최애의, 가장 좋아하는 이런 뜻이고 furniture 하면은 가구예요. Weight 하면은 무게, 체중. 해보자. I 땡 taking walks with my dog. 나는 우리 개랑 이런 뜻이지. 개랑 take a walk 하면은 산책하다란 뜻이에요. Take walks도 산책하다. 산책하는 것을 어떻게 한다라고 해야 되니까 여기서는 지금 어, 즐긴다라고 하면 되겠지. Enjoy. The doctor made him, 그 의사가 그한테 뭐 하도록 시켰냐면요. Lose 땡 for his health. 그의 건강을 for 하면 위해서지. 그의 건강을 위해서. Lose weight가 살 빼다 라는 뜻이에요. Lose는 잃어버리다고 weight는 무게인데 무게를 잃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살 빼다라는 뜻이에요. 체중을 빼라고 했습니다. One of my things to do is watching movies. 나의 어떠한 것들 중에 하나는 이런 뜻이지. One of 복수명사 하면은 복수명사들 중에 하나. 나의 제일 좋아하는 것들 중에 하나는 to do, 할 이런 뜻이지. 내가 하는 것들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것들 중에 하나는 watching movies, 영화 보기입니다. 다음 괄호 안의 단어를 적절한 형태로 바꾸어 빈칸에 쓰세요. Science has made our lives more 땡. 과학은 만들었다. 우리의 삶을 더 어떻도록? Comfort 하면은 편안함인데 더 편안한 상태로 만들었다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more comfortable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Comfortable. My dream job, 나의 꿈의 직업은 is uh, to become a famous, 나의 그 꿈에 내가 꿈꾸는 일은 to become 되는 것입니다. 유명한 사진 작가가 되는 것 이렇게 해야 되지, 유명한 사진이 되는 것 이건 안 되지. 그래서 photographer 이렇게 해야 돼요. Photographer. Photographer. Mister Kim is not only not only A but also B 하면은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뜻이지. 미스터 김은 여기 humor라고 돼 있는데 이게 유머거든요. 그래서 유머 있을 뿐 아니라 intelligent 하면은 지적인 이런 뜻이에요. 유머도 있고 지적이다 이렇게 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여기는 humorous예요.
내 남동생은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 한다. 내 남동생 get a puppy 하면 강아지 키우는 거거든요. 뭐뭐 하고 싶다. 이거 would like to지. 그래서 would like to. 어, 테리는 고등학교에 다닐 때 일찍 일어났다예요. 얘가 early 일찍 있으니까 일어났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뭐 got up이나 woke up 이런 거 하면 되는 거예요. 나는 외국어를 배우는데 관심이 있다. 여기 보면 learning foreign languages. 외국어 배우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어디에 관심이 있다? Be interested in 이거잖아. 그래서 얘는 I am interested in 이렇게 쓰면 되고요. 짝지어진 두 단어의 관계가 같도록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쓰시오. Always, never. 항상, 절대 아닌 거. 반대말이네. After의 반대말 before이지. 어, natural, nature. Natural 하면은 자연의 이런 뜻이고요. Nature 하면 자연. 얘는 명사, 얘는 형용사예요. 그러면 importance 하면은 중요성 이렇게 명사고요. 형용사는 중요한 important지. Advise 하면은 충고하다. Advice 충고. 얘 동사, 명사. 그러면 여기가 introduction 하고 소개. 명사가 왔지? 그러면 여기 소개하다는 introduce 이렇게 되지. Introduce. 다음 영영풀이에 해당하는 단어를 보기에서 찾아 쓰세요. Create 하면은 만들다, 창조하다. Product는 제품. Recognize 하면은 알아차리다, 인식하다. Safe는 안전한, technology는 기술이에요. To make something new. Something new 하면은 새 거예요. 새 거. 새로운 것. To make 만드는 거. 새로운 거 만드는 거니까 create지 뭐. 창작하다, 창조하다. Not in danger. 위험하지 않은. 벌써 딱 나왔지? Safe예요. Likely to는 뭐뭐 할 것 같으냐. Be harmed. 해를 받을 것 같지 않은 이런 뜻이에요. Something, something that 하면 어쩌고 저쩌고 한 것. Is made or grown to be sold. 판매되어지기 위해서 길러진 그리고 만들어진 어떤 것. 그러니까 제품이지 뭐. Product.
To know, 아는 것. 벌써 나왔다. 아는 거. Who that person is or what that thing is. 그 사람이 누구인지, 그것은 무엇인지를 to know, 아는 것. Recognize예요. 인식하다, 알, 알아차리다, 알다 이런 뜻이에요. Advanced scientific knowledge 벌써 나왔어. 진보된 과학 기술, 아 과학 지식. 뭐를 위해 사용되냐면요. 어, practical purposes. 어떤 실제적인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선생님 아까 이거 particle로 외웠나 보다. Practical은 이거 실제의 이런 뜻인데요. Especially in industry, 산업, 특히 산업에서 기술이지 뭐. Technology. 다음 중 나머지 단어를 포함하는 것은 gate는 정문, garden은 정원, living room은 거실, house는 집, basement는 지하. 나머지 단어를 다 포함하는 건 집이네. 이 집에 정문도 있고 정원도 있고 거실도 있고 지하도 있으니까. 영영 단어, 어, 영영풀이가 적절하지 않은 거 enter 하면은 들어가다 가입하다인데요. To go into a place 맞지? 어떤 장소로 go into 들어가는 것 맞고요. Create는 만드는 거잖아. To make something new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 Safe 하면은 not in danger 위험하지 않은 거예요. Not likely to be harmed 해를 받을 것 같지 않은. Pet 하면은 애완동물인데 동물인데 that is kept keep 계속 유지되는 거야. 어디 속에 있냐면요. 집 속에 계속 있게 되는 거지. As a companion 동반자로서. Enjoy 하면은 즐기다라는 뜻인데 to know 아는 거야. Who that person is 그 사람이 누구인지 what that thing is 그것은 무엇인지. 이거 인식하다, 인지하다의 recognize예요. 그런데 여기 enjoy라고 나왔으니까 틀렸지? 다음 중 밑줄 친 단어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건 be good at 하면은 뭐뭐를 잘하다라는 뜻이에요. Be good at. My uncle is good at swimming. 우리 삼촌은 수임, 수영을 잘해요. Be good at 하면은 얘는 어, 전치사기 때문에 전치사는 뒤에 반드시 명사나 동명사가 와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괜찮은 거지. I usually wake up late on Sunday. 일요일에 나는 늘상 늦게 일어난다 이런 뜻이에요. 일어날 때 그 wake up 하는 거 맞지? 미스터 Smith get along to가 아니라 get along with예요. Get along with 누구랑 잘 지내다. 틀렸고요. 그 다음에 a lot of 할 때 of 맞고 be interested in 괜찮지?
다음 우리말에 맞도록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말 쓰세요. 나는 다음 달에 런던으로 여행을 갈 것이다. I will 하면은 여행을 갈 것이다. 이거 하면 되잖아. 예, 갈 것이다니까 여행 가다. 뭐뭐 하러 가다는 go ing예요. 그러면 그냥 여행 가다는 travel인데 여행을 가다는 go traveling이에요. Go traveling. Go ing가 뭐뭐 하러 가다라는 표현이에요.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로 적절한 건 welcome to 이렇게 얘기하지. Welcome to our new house. 우리의 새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to Korea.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해요. Welcome to. I would like to 이렇게 얘기하지. 뭐뭐 하고 싶다. Drink 하고 싶어. Another cup of coffee. 어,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싶다. 이런 표현이지. 그래서 to예요. 밑 짝지어진 두 단어의 관계가 같도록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말. Nature, natural 하면 자연, 자연의 하면 자연은 명사, natural 하면은 형용사, comfort 하면은 편안함 명사, 편안한 하면은 comfortable 이렇게 쓰면 되지. comfortable. 다음 빈칸 A와 B에 들어갈 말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The famous boy band is 땡 England 이렇게 써. 그 유명한 보이밴드는 어, 잉글랜드 출신입니다 라고 해야 되니까 from을 넣는 게 자연스럽겠네. Be from 하면은 어디 출신이다 이렇게 되고 come from도 마찬가지예요. Come from도 어디 어디 출신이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comes from으로 바꿀 수 있겠지. 토마스, 토마스는 looks like라고 얘기해야 돼요. Look like는 뭐뭐처럼 보이단데요. 어, middle school student. 토마스는 중학교 학생처럼 보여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look like 답 사 번. 두 문장이 같은 의미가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적절한 말을 쓰세요. The bookshelves. Bookshelf는 뭐 책꽂이 이런 뜻이에요. 책꽂이가 are filled with. Be filled with는 뭐뭐로 가득 채워지다 이렇게 해석이 되지. 많은 책들로 가득 채워졌어요. 그래서 the bookshelves, 그 책꽂이가 많은 책들로 꽉 찼다라고 하면 되니까 be 비동사, shelves니까 이거 복수지? 그래서 are이라고 써야 돼. is라고 쓰면 안 되고. 그래서 be full of, be filled with, be full of 이거 다 같이 쓸 수 있어요.